다정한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엘입니다. 뭐 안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어, 우리가 연애를 하면서 어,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한 번 정도는 재회라는 걸 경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 어, 주변을 둘러봐도 뭐 누군가의 연애사를 들어봤을 때도 어, 이 사람이 연애를 할 때 어, 한 번의 위기도 없이 평탄하게 쭉 이어가는 것보다는 뭐 감정적으로 헤어졌다가 뭐 하루 만에 다시 만나든 어, 서로 마음이 식어서 아니면 많이 싸워서 어, 정말 제대로 끝을 내고 나서 시간이 한참 지났을 때 다시 만나든 뭐 한 번쯤은 이렇게 다시 만난다는 거죠. 어, 그렇다는 거는 뭐 헤어졌어도 한 번 정도는 어, 기회가 어, 있기도 하다는 뜻이기도 한 것 같아요. 어, 주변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어, 지인이 헤어졌다고 해서 어, 내가 먹을 것도 많이 사주고 어, 시간 내서 고민도 계속 들어주고 어, 더 나아가서는 어, 내가 고생해서 어, 소개팅까지 시켜줬는데 어, 어느 날 보니까 이 사람이 어, 민망해하면서 어, 사실은 저 다시 만나고 있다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죠. 어, 그동안 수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상대방이 다시 만날 만한 사람인지, 뭐 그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뭐 장기적으로 바라볼 만한 사람인지 이 부분인데 어, 현실에서 조금 더 많이 보이는 모습은 어, 나는 그런 거 관심 없고 그런 거 상관없고 어, 그냥 무슨 수를 써서라도 어떻게든 한 번만 만나면 된다, 어, 이런 경우가 더 많죠. 어, 그래서 그토록 원하던 재회를 하고 어, 딱 일주일 만에 헤어지는, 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본인이 원하는 재회를, 어, 그토록 원하는 재회를 하긴 했으니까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성공한 거 아닌가? 어, 결국에 다시 헤어지긴 했지만 어쨌든 재회를 하긴 했으니 어, 반쪽짜리 성공이지만 어떻게 보면 성공인 셈이죠. 어, 이렇게 결국 내가 뒤를 바라보지 못하고 멀리 바라보지 못하는 경우에 어, 다시 만나서도 어, 더 무능력하고 매력이 없는 사람이다 라는 이미지로 낙인이 찍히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헤어지고 다가가는 입장에서는 저도 그랬었지만 어, 을을 자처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완전히 무릎을 꿇는다던가 어, 완전히 다 망가지는 모습으로 다가간다거나 어, 아니면 음, 상대는 신, 나는 거의 뭐 노예 이런 느낌으로 다시 만나서 잘 되는 경우는 아예 없습니다. 어, 그렇다는 건 내가 적당히 굽히는 자세로 다가가야 한다는 거죠. 어, 많은 경우에 상대방이 어, 마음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것 같을 때, 그리고 나에게 여지를 주는 것 같을 때 내 마음이 굉장히 크게 요동치면서 어, 지금이 아니면 상대방이 영영 떠날지도 모른다는 어, 나만의 두려움과 불안함에 사로잡혀서 어, 미친 듯이 매달리다가 요만큼 남아있는 마음마저도 다 떠나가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사실은 내가 그 정도의 이미지까지는 아닌데 어, 미친 듯이 매달리는 걸로 인해서 어, 스스로를 정말 최악의 이미지로 남기는 사연들을 들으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어, 재회를 하신 분들을 봐도 그렇고 저도 그랬고 어, 좀 잘 되시는 분들을 보면 어, 내가 허구한 날 막 주구장창 연락을 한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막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을 해서 잘 되는 것보다 그냥 뭐 한 번, 어, 두세 번 연락을 해서 잘 되는 경우가 어, 훨씬 많았던 것 같거든요. 어, 그렇다는 건, 어, 내가 그동안 마음고생한 거 치고는, 어, 생각보다 허무하게, 생각보다 쉽게 재회가 되는 경우가 은근히 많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내가 싫다는 사람 막 붙잡아서 만나게 된다고 해도, 어, 처음에 을을 자처했던 모습이 다시 헤어질 때까지 그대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어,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보면, 어, 내가 조금이라도 상대와 동등한 위치에서 만나게 되려면, 어, 상대가 여지를 남기는 말을 하거나 마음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것 같을 때, 어, 그냥 이때부터는, 어, 최대한 잠자코 있을 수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뭐 혹시 아나요? 내가 조용히 있으니까 상대방이 먼저 후폭풍이 올지요. 어, 당연하지만 대부분 내가 상대를 미친 듯이 붙잡고 있을 때는 상대방의 후폭풍이 올 수가 없습니다. 후폭풍이라는 거는, 어, 내가 상대를 필요로 할 때, 어, 상대의 마음을 전혀 모르고, 어, 예측이 불가하고 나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되면서 많이 오거든요. 어, 가장 큰 틀 안에서는, 어, 상대방의 환경의 변화나, 어, 상황의 변화들이 생겼을 때, 어, 나와의 과거 추억을 회상하면서 후폭풍이 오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마지막 순간에 내 마음을 좀 적당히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지금 말씀드리려는 부분이 뭐 어느 정도는 이런 가능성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내가 헤어지고 나서 상대를 한두 번 붙잡았는데도 거절을 당했어요. 어, 근데 보통 이럴 때 사람들이 마음을 접지 못하는 이유가 어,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뭔가 여지를 남기는 것 같고 마음이 요만큼이라도 남아있는 것 같아서잖아요. 어, 그래서 이럴 때는 극단적으로 매달리거나, 어, 심한 말을 하고 포기하는 것보다는, 어, 나는 너와 헤어지고 싶지 않지만 너의 뜻이 그러하다면, 어, 너의 마음을 존중하겠다, 이런 식으로 만나고 싶지만 포기하겠다라는, 어, 두 가지의 의미를 같이 전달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내가 차이는 입장이지만, 어, 내 나름대로 여지를 남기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모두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을 할 수는 없겠지만, 어, 마치 너가 나와 헤어지자고 한 게 틀린 선택일 수도 있고, 어, 실수일 수도 있다. 어, 이런 생각을 좀 하게끔 만드는 거죠. 어, 물론 내 마음이 답답해서 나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어, 그래서 나는 무조건 지금 결판을 내겠다 하는 분들, 그리고, 어, 나는 이렇게 해도 후회가 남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죠. 어, 근데 보통은 이렇게 지르고 나서 후회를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 나랑 당장 만나고 싶어 하지는 않지만, 어, 소통이라도 해줄 때는, 어, 한 번에 지르는 것보다는, 어, 이런 식으로 내가 을의 입장이지만 아주 작은 여지라도 남기는 게, 어, 조금 더, 어, 나중에라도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어, 그리고 대부분, 어, 본인이 찼든 차였든, 어, 헤어지고 나서 후폭풍이 와서 연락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특히 우리가 헤어질 때, 어, 상대방이 나한테 남겼던, 어, 그 작은 여지의 말 한마디, 그리고 정말 작은 그 행동 때문에 다시 잡겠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그리고 우리가 남녀관계에서 가장 답답할 때가 언제인가요? 상대의 속을 모를 때잖아요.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을 때, 어, 아니면 마음을 그냥 알려주지 않을 때, 뭐 아니면 회피할 때, 그럴 때 내 마음이 정말 많이 답답하고, 그러면 괜시리 더 궁금해지고, 원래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마음이 더 커지기도 하죠. 어, 그래서 지금 당장이야 내가 이렇게 하는 것들이 어, 정말 가치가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어, 조금의 확률이 남아 있다면 어, 저는 이 여지의 말 한마디로 상대방이 나중에 후폭풍이 올 확률, 어, 그런 여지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고, 음, 나는 정말 그런 적이 한 번도 없고 재회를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어, 그리고 내가 찾는데 어, 처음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어, 그냥 이런 사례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어, 무슨 짓을 해도 다시 만날 사람들은 뭐 인연처럼 다시 만난다고 하고, 안 될 사람들은 절대 안 된다고 하지만, 어, 이왕이면 내가 마지막 순간에라도 어, 조금이라도 좋은 이미지를 심어 놓으면 어, 상대방도 살아가면서 뭐 힘들고 외로운 순간들이 찾아올 텐데, 뭐 그럴 때 나를 찾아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때 됐을 때는 뭐 내 상황과 내 마음에 따라서 어, 만나주든 아니면 그냥 뻥 차버리든 그건 내 선택이 되겠죠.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